어, 이번에 천년사 이북이 공개되고 난 뒤에 이제 검토 작업을 들어갔는데요. 뭐 말은 천년사지만은도 고조선 부분을 다뤘기 때문에 오천년사로 지금 확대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어, 내용을 여러분들 한번 이제 공개해드리면 아마 너무 국민들은 실망이고 분노가 아마 치오를 겁니다. 왜냐하면 뭐 나름대로 이제 천년 뭐, 뭐 자료집이라든지 엄청난 자료를 이렇게 투입을 해가지고 이 책을 냈다고 돼 있는데, 제가 이제 판단하기로는 특히 이제 다른 부분은 빼고요, 고조선 관련된 부분을 이야기한다면 말 그대로 조선 총독부 이후에 식민사학, 이 식민사학이 더 강화되고 지금의 동북공정까지 방영된 그런 역사관이 이번에 전라도 천년사에 쓰였다, 이렇게 저는 판단합니다. 그럼 말 그대로 뭐냐, 고조선을 완전히 부정하는 책으로서 이 책이 나간다면 아마 동북공정을 옹호하는 책으로서 대단히 좋은 텍스트가 될 것 같습니다. 뭐 여기에 대해서 이 글을 쓰신 분들 저자에 대해서는 언급을 안 하겠습니다. 뭐 아마 여러분들 글투, 글자 투를 보면 누가 썼는지 대부분 알기 때문에 그 양반들에 관련된 이름을 대지 않고요. 대신 여러분들께 이제 자료 화면을 통해서 짤막짤막하게 이 내용을 소개해 드릴 건데, 아마 이제 이 작업을 진행한 공무원들도 말 그대로 뭐 우리나라 삼국사 잘 모르지 않습니까? 국민들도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들이라는 이름 하에 지금 이제 이 양반들이 이런 글을 썼다고 보는데 보면 여러분들 한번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료 화면 여러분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어, 총설이 있고 보면요, 뒤에 이제 쭉 또 연결되는 부분 이렇게 나눠 있는데, 총설하고 나중에 들어가 보면 총설하고 뒤에 글 쓴 사람하고 내용이 서로 틀린 점도 있습니다. 그게 뭐냐, 완전히 이렇게 이게 정리도 안 된 상태에서 책을 낸 건데 보면요, 그런 부분은 이제 가야 임나 부분에서 그런 것이 많이 드러나고, 어, 제가 이제 말씀드릴 부분은 총설 부분에 있어서 고조선입니다. 이런 분들 여기 보시면 이제 빨간 이게 줄 쳐놓은 거 한번 보시고요. 위만에 대해서 이야기 나오면서 단군 관련된 내용 안 나옵니다. 준왕 이야기 나오고, 그 다음에 위만이 정권으로서 나라를 빼앗, 빼앗고, 그 다음에 이제 준왕이 이제 남쪽으로 이동해 가지고 보시면 한왕이 되었고 진한 변한의 명칭이 이렇게 생겼다, 기록이 있다, 이리 나옵니다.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삼국, 삼국지 동이전 중국 사서에 자, 마한 진한 변한이 준왕이 어떻습니까? 남쪽으로 이동해 가지고 생겼다는 기록 없습니다. 삼국지 동이전에 이런 기록 없습니다. 조금 이따 원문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원문도 말 그대로 뭐 학자들이 참여했다고 보는데 원문하고 상관없는 이야기를 이렇게 진짜인 것처럼 글을 써놓고요. 제일 밑에는 보시면 뭐 전라 여기 이쪽 지역에 뭐 이제 잘 보이기 위해서 글을 썼는지 전라북도권 지역에서 한이라는 명칭이 시작되어 마한, 진한, 변한 등 사만의 명칭으로 확장되었음을 보여준다. 이것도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이거는 뭐냐면 문헌부터 사료부터 조작한 실태인데 보면요. 한번 뒤에 볼까요?
지금 여러분들 원문 보시면 삼국지 위서 이제 오한선비 동이전이라든지 후한서 관련된 내용에 이분 여기 보시면 삼한에 대한 관련이 있습니다. 삼한의 범위가 이제 방사천리다. 여러분들 지금 우리나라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뭐 만진한배나 남부지방에 어떻습니까? 전라도 경상도 방사천리 절대로 안 나오죠. 육백 리도 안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 원문 보시면 사천리라는 기록이 나오기 때문에 이, 이 삼한이라는 것은 뭐냐면 결국은 한반도와 요동 요서 고대 이제 고조선 영역을 다 포함하는 지역이라고 이야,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여기에 보시면 어떻습니까? 그것이 삼한이고 그것을 또 옛날에 뭐라 불렀느냐? 진국이라고 불렀다는 기록이 여기 보시면 삼국지와 후한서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료의 원문에 그대로 한이 어디에서 나왔는지 한의 범위가 얼마, 얼마 큰지 이런 부분까지 정확하게 명시되어 있는데 여러분들 앞에 자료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앞에 자료 보시면 명확하게 우리 국민들을 속였습니다. 사료 원문부터 조작해가지고 한이라는 것을 한반도 남부로 축소시켰습니다. 이런 내용이 발견됐고요. 그 다음 또 넘어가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진국 이 부분도 똑같은 맥락입니다. 진국에서 한으로 명칭 변화가 이루어지는데 진국 사회는 이주민의 남하로 인해 해체되었다. 이것도 이제 나중에 나오는데 보면요. 진국이 우리나라 한반도 남부에 있었다고 우리나라 지금 교과서라든지 학자들이 주장하는데 이거 원문 볼까요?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어 여기도 삼국지 이야기입니다. 나중에 우거 때 이제 나라가 쉽게 말하면 한나라한테 뺏기잖아요. 그때 이제 재상이 누구냐면 여기 보시면 역경이라는 인물이 나옵니다. 역경이라는 인물이 계속 우거한테 이렇게 간언하자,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간언하는데 우거왕이 듣지 않아요. 그래서 나중에 보면 뭐냐, 여기 글, 글처럼 우거왕 말이 왕이 말 안 듣니까 어떻습니까? 재상이 열을 받아가지고 자기 백성 이천여와 더불어 동쪽의 진국으로 갔다고 기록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지금 우리나라 학자들의 이만조선을 어디로 봅니까? 평양으로 잡아놨죠. 그 평양에서 우거가 떠났다면 여러분들 어디 갑니까? 동쪽이라면 바다입니다. 바다면 다 빠져 죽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학자들이 말이 안 되기 때문에 동, 동지 진국, 동쪽에 있는 진국을 남쪽으로 내려가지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번에 기록에서도 전라도 천년사에 보면 남쪽의 진국으로 표현해가지고 사료 원문 자체를 조작을 했습니다. 이거 이제 보시고요. 이제 뒤에 쭉 넘어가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영산강 지역에 이제 옹관묘 이야기 나오는데 보면요. 이것이 일본 큐슈의 야요이의 이제 옹관리하고 연결 나오면서 이 시기나 문화적으로 전혀 다른 배경에서 출현해 직접 관련되지 않는다, 이런 표현을 해놨습니다. 이건 대단히 전문가적 표현인데요. 전문가들이 보면 이것도 다 거짓말입니다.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영상. 자, 전라도의 옹관묘하고 우리나라 이게 일본의 큐슈의 야요이의 옹관묘하고 전혀 상관이 없다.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이게 요시노가리, 야요이의 요시노가리의 어떻습니까? 유적의 형태입니다. 솟대가 있죠. 솟대의 원형 있고 보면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에 이제 야요에 보시면 어떻습니까? 이게 이제 여러분들 그 지역의 말 그대로 뭡니까 보면 무덤 형태입니다. 근데 약간 어떻습니까? 우리나라 여기 보시면 나주 쪽하고는 틀리죠. 나주의 형태는 요리되어 있고, 자, 일본의 요시노가리 쪽에서는 저리 나옵니다. 그러면 저것을, 저것이 완전히 틀리다? 아까처럼 어떻습니까? 우리하고 상관이 없다? 이렇게 표현해 놨는데요. 잘 보셔야 됩니다. 이것이 나주의 어떻습니까? 옹관묘인데, 자, 일본의 요시노가리, 야요이 문화의 이 옹관묘가 나오는 지역에 이 책임자 어떻습니까? 이쪽을 다스렸던 사람의 무덤이 발굴됐는데 여러분을 보시기 바랍니다. 무덤에서 뭐가 나왔습니까? 한반도에서 나오는 세형 동검이 출토됐죠. 그죠? 이렇게 유적은, 유적은 보면 답이 나옵니다. 저 옹관묘 말 그대로 야요이 시대에 쉽게 말하면 지도자의 무덤에서 고조선의 세형동검이 나온다는 자체가 어떻습니까? 이 만하고 이게 연결고리가 다 나오는 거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사료 원문을 또 조작해가지고 아, 관계가 없다는 식으로 또 글을 이렇게 실어놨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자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충격적인 것이 뭐냐면 여기 보시면 지도가 들어갔습니다. 동방문화권하고 북방문화권하고 중, 중원문화권이라 해가지고 지도를 그려놨는데 청동기 이렇게 금을, 청동금을 이렇게 비교해 놨습니다. 여러분들 일 번이 비파형 동검입니다. 이 번, 삼 번 하면서 사 번이 여러분들 중국의 이제 중국식 동검인데 보면요. 자, 이래가지고 범위를 보시기 바랍니다. 이 범위를 긋는 것은 대단히 신중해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나라 비파형 동검이 어디 쪽 보면요. 저 일 번 쪽에 이제 쭉 이야기 나오죠 보면요. 일 번 나오고 이 번에는 안 나오고 사 번에도 없는 것처럼 해놨습니다. 사 번에는 중국의 이제 문화하고, 문화하고 북방의 이제 문화, 청동금이 나오는 걸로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나라의 비파형 동검이 중국 좀 산동성이라든지 이런 거하고는 크게 상관이 없는 쪽으로 이렇게 그림을 그려놨습니다. 빗금을 이제 이게 덜, 속된 말로 동그라미를 너무 범위가 적게 쳤죠. 여러분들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여기 보시면 이제 고조선에 대한 이야기 나오는데 보면요. 여러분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전라도 오천년사, 또 거기에 이제 고조선에 관련된 글을 실었는데 말 그대로 전라도 오천년, 천년사는 딱 피면 어디부터 출발하느냐? 우리나라 고조선부터 출발하는데 뭐라고 단언하느냐? 여러분들 여기 보시기 바랍니다. 단군은 건국 신화이지 실제한 역사가 아니다. 요거부터 나가는 책이 전라도 천년사입니다. 여러분들 단군 신화, 단군이 역사가 아니라고, 그리고 이제 중국의 이만으로 주장하는 데가 지금 동북공정하고 똑같은 논리죠 보면요. 아, 우리나라 역사책을 쓰는데 또 전라도 여, 천년사를 쓰는데 거기에 단군을 넣었는데 어떻습니까? 단군 조선은 실제한 것이 아니라 거짓말이다, 신화다, 실제가 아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이 쓴 사람 여러분들 이름을 제가 참 목까지 올라오는데요. 말을 안 하겠습니다. 보면. 자, 이렇게 가지고 단군 조선을 완전히 이번에 역사에서 그냥 쉽게 말하면 삭제시켜버렸습니다. 전라도 천년사에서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더 기가 찬 게 뭐냐면 저는 이게 이 지도를 보고 야 진짜 쌍용까지 했어요. 쌍용까지. 왜?
요거는 진짜 역사 말아먹지 않을, 말아먹을 생각이 아니라면 절대로 이런 지도 그리면 안 되는데 지도를 그렸습니다. 이 지도가 뭐냐 여러분들? 비파형 동검. 여러분들 비파형 동검을, 비파형 동검은 고조선을 대표하는 표지 유물이라죠. 딱 고조선 떠오르면 떠올라야 될 것이 고인돌하고 비파형 동검입니다. 근데 비파형 동검이 어때요? 옛날 저 일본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우리나라 쉽게 말하면 뭐 속된 말로 침략해가지고 우리나라 조선사 쓸 때 그때는 뭡니까 보면 비파형 동검이 요령 쪽에만 나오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광복 후에 어때요? 비파형 동검이 우리나라 전역에 다 나왔어요. 전역 나오고 제주도 나오고 일본까지도 나옵니다. 자, 비파형 동검이 너무너무 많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요동요서를 넘어서 가지고 어디까지 나오느냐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산동성까지 요즘 최근에 나왔습니다. 이 되다 보니까 우리나라 고조선을 연구한 학자들이 너무너무 당황을 합니다. 왜? 비파형 동검이 나오는 데는 다 고조선이라고 가르쳐 놓으니까 고조선 이 비파형 동검이 너무 많이 나오니까 어때요? 어디까지 보면요. 지금 말하는 자기들 말하는 산동성은 우리하고 상관이 없다. 저쪽 지역까지 비파형 동검이 나오니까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이번에 전라도 천년사에 희한한 지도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보시기 바랍니다. 저것이 비파형 동검의 범위인데요. 여러분들 제일 밑에 보시면 고조선 위에 이렇게 이렇게 동그라미 쳐놨죠. 이, 이 말이 뭐냐? 비파형 동검은 비파형 동검인데 고조선 비파형 동검, 한국의 비파형 동검은 여러분 어디에 보면요. 한반도 내에서 나오는 것이 우리나라 한국의 비파형 동검이고 그 위를 넘었으면 어디입니까? 여러분들 산융이라든지 이쪽에 동호, 동호의 비파형 동검이기 때문에 우리 것이 아닌 걸로 이렇게 영역을 설정을 했습니다. 제일 밑에 보십시오. 한국, 한국이라 했잖아요. 한국시대 동검. 야, 이거는 진짜 이, 이 지도 하나만으로 전라도 천년사는 폐기를 넘어서 불을 다 태워야 됩니다. 완전히 어떻습니까? 고조선 말아먹는 지도가 보면요. 고조선의 범위를 이제 요동요새에서 어디까지요? 한반도로 완전히 밀어넣는 지도입니다. 이 지도 누가 그렸을까요? 여러분들 우리나라 고조선 일 호 박사라는 사람이 그린 그 지도입니다. 이 양반이 비파형 동검에 대해서 대단히 민감했거든요. 너무 많이 나오니까 어때요? 아, 비파형 동검이 나온다고 고조선 영역이 아니다. 옛날에는 비파형 동검이 나오면 고조선 영역이다 주장하다가 너무 나오, 많이 나오니까 어때요? 아, 그건 아니다. 이번에 이제 이 양반 작품이 뭡니까? 그 비파형 동검도 또 나눠가지고 한반도에 나오는 비파형 동검만이 우리나라 고조선 비파형 동검이다. 요런, 요런 지도를 그렸습니다. 여러분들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우리나라 여러분들 학자들 이름, 저기 신문 그대로 여러분들 제가 올려놨는데요. 이거 보시기 바랍니다. 저 양반도 고려대 교수입니다. 저 양반이 뭐라느냐? 비파형 동검은 우리나라 영역에만 나오지 뭐냐? 중국의 산동성이라든지 여기는 안 나온다. 그리고 산동성에는 발이 세 개짜리 삼조끼라죠. 삼조끼도 뭐죠 보면요. 우리나라 영역 적어도 홍산 쪽에는 나오지 중국 지금 중원 산동성이라든지 여기는 일치 안 나온다. 이런 식으로 기사를 써가지고 뭐다? 산동 지역의 동이는 우리 조상과 관련이 없다 해가지고 신문에 크게 나온 겁니다. 그러면서 비파형 동검은 산동성에 절대로 안 나온다는 쪽을 해놨죠. 여러분들. 자, 이게 보십시오. 역사 스페셜에 전에 뭐가 나왔습니까? 천구백칠십 년대 모택동 시기에 산동성의 고인돌이 대부분 파괴되었다는 증언이 저때 역사 스페셜에 실렸습니다. 자, 여기 볼까요? 그 다음요. 이게 뭐냐? 최근에 중국의 논문입니다. 이거 논문요, 중국에서 절대로 공개 안 합니다. 왜? 이거 공개하면 어때요? 동북공정 다 무너져요. 지금 중국이 다 막아버렸습니다. 하지만 논문은 발표됐어요. 내용까지 제가 확인했는데 문제는 뭐냐? 이천칠 년 논문입니다. 여러분들 산동성에서 비파형 동검이 여러분들 저렇게 넓은 범위 속에서 출토가 됐습니다. 그렇다면 어때요? 다른 지역에, 산동성의 다른 지역에 비파형 동검이 나올 가능성은 대단히 높습니다. 왜? 좁은 지역에 나온 것이 아니라 아주 넓은 지역에서 분포되어 가지고 비파형 동검이 출토됐다는 것이 논문으로 나왔기 때문에 저쪽 지역은 어떻습니까? 어마어마한 비파형 동검이 있다고 판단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또 그쪽 관련된 분들 이야기 들어보면 계속 산동성에서 비파형 동검이 나온다는 정보가 나옵니다. 근데 우리나라 학자들은 저것이 우리나라 영역이 아니라고 교과서라든지 모든 데서 다 빼버렸죠. 여러분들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청동기학계 그림 그리는 거 보십시오. 자, 산동성에서 완전히 제거해버렸죠. 제거해버리고 이제 우리나라 문화는 뭐다? 고조선은 이 양반 그래도 낫죠 보면요. 아, 저 요송 요서 쪽 저 정도는 이제 고조선이라 했는데 이번에 이제 비파형 동검 전문가가 어떻습니까? 우리나라 한반도 거만 비파형 동검이 우리 거고 나머지는 아니다. 요렇게 전라도 천년사의 내용이 들어갔습니다. 너무너무 충격적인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조선 연맹체라 했습니다. 고조선은 단군이 있을 때는 뭐냐? 단군은 신하고 가짜기 때문에 거짓말이기 때문에 저때는 국가가 아니기 때문에 뭐랬느냐? 조선 연맹체라는 용어를 썼습니다. 이번에 전라도 천년사는 이 양반의 자기 주장에 어떻습니까? 자기 논문 발표하는 데입니다. 확인도 안 되고 서로 학자들끼리 조율도 안 된 내용을 마치 진리인 것처럼 어때요? 예, 갖다 써버렸습니다. 조선 연맹체라는 말까지 지어가지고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뭐냐? 결국은 고조선이란 국가가 형성되는 것은 중국 사람 이만이 다스렸던 이만조선, 그죠? 그 다음에 한사고 낭낭이 나오겠죠. 그럼 결국은 뭐냐? 동북공정 논리입니다. 한국의 역사는 중국 사람들이 통치한 속국 식민지라는 논리입니다. 요 그대로 요번에 이 자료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또 이제 마지막으로 짚어볼 거 또 나옵니다. 자, 이 양반이 고조선 일 호 박사라는데 진국의 위치를 여러분들 지식, 지도 보시기 바랍니다. 고조선인 위만이 저기 평양 쪽에 있었고 진은 밑에 있다고 나왔죠. 보면요. 여러분들 아까 사료 원문 보셨죠? 여기도 나옵니다. 한반도 서륙지방의 이만조선과 함께 중부 이남의 진국이라는 정치 집단이 있었다. 요렇게 이 양반이 고조선 일 호 박사, 이 양반이 여기다 이 책을 썼는데 보면요. 다시 사료 원문 보시기 바랍니다. 진국은 이만조선의 동쪽에 있었습니다. 동쪽에 있었지 결코 남쪽에, 한반도 남쪽에 진국은 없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더 많은 내용, 자세한 내용 다루고 싶은데요. 시간상 말씀을 못 드리고 적어도 굵직굵직한 말 그대로 이번 전라도 천년사는 고조선 역사를 완전히 말아먹는, 그리고 영토까지 한반도로 축소시킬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너무너무 많이 담겼다는 거, 이 책은 나간다면 진짜 말 그대로 동북공정보다 위험 수위가 더 높은 책으로 저는 분류를 했습니다. 이상 고조선에 관련된 내용을 브리핑 마치겠습니다.